예, 수고하셨습니다. 전혜숙 의원님 안 하시죠?
아, 저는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저게 어, 전주혜 의원님이 그 의사진행 발언하겠습니다. 그 오전에 어, 정세균 총리,
아니, 그거는 의사진행 발언할 건 아니고요. 예.
예.
그 다른 의원의 질의에 대해서 아, 아니, 그건 의사진행 발언할 대상이 안 되고요.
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,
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의 회의 진행과 관련해서 어, 저한테 얘기하는 거지.
예. 음. 그럼 제가 그냥 발언으로 하겠습니다.
그럼 지, 질의하십시오, 그러면. 예.
예, 예. 그 제가 에, 대법원장 후보자의 재산 은닉과 관련해서 질의할 때 그 다음번에 제 질의 뒤에 어, 전주혜 의원님께서 어, 정세균 총리 그리고 이낙연 총리가 어, 같은 행태를 했다라고 해서 우리 당이 자랑하는 자랑스러운 그런 두 분 총리이기 때문에 제가 사실관계를 확인을 했습니다. 확인했는데 사실이 아니랍니다. 그래서 에, 이런 부분들은 그 명예에 관련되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내일 말씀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그 저기 뭐 전혜숙 의원님 말씀 취지는 잘 알겠는데 어, 기본적으로 그 질의는 후보자를 상대로 질의를 해야 되고요. 어, 다른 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어, 그것이 사실관계를 바로잡고 싶으면은 어, 어떤 다른 형식, 기자회견이나 다른 형식을 통해서 하는 것이 좀 더 적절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다음은 최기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